빨리 찍어야 돼. 빨리 찍어야 돼. 자, 안녕하십니까. 신서 아니 아니 저 리뷰 아니 어, 어, 리뷰맨 그 녀석입니다. 자, 이번에 들고 온 상품 무엇이냐? 바로 신서유기 오가 등장했죠. 신서유기랑 그 다음에 씨유랑 콜라보를 맺어가지고 등장한 상품입니다. 이 제품군은 아 참 여러가지가 있어요. 제가 찾아봤거든요. 피규어 우유, 통통 불닭다리 버거, 땡초맛살 꼬마김밥, 과일맛 음료 중에서 저는 두 가지 상품만 들고 왔습니다. 피규어 우유하고 불닭다리 버거가 그것인데, 제가 이거 할 때마다 입이 마르고 닳도록 얘기하는 부분이 있죠. 이거 하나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인데 그냥 마시기에는 좀 아까워요. 커피집이나 그런 음료수집에서 진짜 좀 비싼 걸 마시는 택이거든요. 근데 편의점에서 이천 원 내고 마시는 거면 다른 마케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항상 이 피규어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얘기를 <laughs> 하는 파여가지고 어, 저는 이 제품이 신제품 나온다 했었을 때부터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일단은 어, 통통 불닭다리 버거는 나중에 하고요. 바로 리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면 어떤 신묘한 힘, 얘죠, 얘. 얘 모습으로 한 피규어가 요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건데 어떤 모습이 들어갈지 모른다는 이 물음표 마크가 적혀져 있고요. 이거는 무민 때랑 똑같네요. 지에스 이십오 씨에서 이제 피규어 우유가 처음으로 이런 형식이 등장했던 것 같은데 씨유가 이제 어 그거 잘 팔리는 거 보고 한번 어 좀 따라 밑에 보면 이제 신묘한 초코라떼가 있는데 이 맛이 두 가지 있어요. 딸기 코코넛 맛하고 이 초코라떼가 있는데 제 썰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씨유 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것도 대학교 앞에 거기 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한테 직접 찾아가가지고 발주 요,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초코라떼랑 딸기 코코넛이 있는데 뭐 시킬래 해가지고 저는 초코라떼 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 다 시킬걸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했네요. 여튼 그래서 한 삼 일, 사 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발주가 이렇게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밑으로 들어가죠. 여튼 그래가지고 제 손에 겨우겨우 들어오게 된 초코라떼입니다. 쉽게 구할 생각 하지도 마세요. 이게 진짜 없습니다. 잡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규어 개봉을 해보죠. 삼, 이, 일. 어? 오오오오, 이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무민 제품을 보면 이렇게 병뚜껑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거든요. 근데 씨유 제품은 좀 다르게 스탠드하고 피규어를 따로 줬어요. 그냥 옛날에 키즈 제품을 좀 떠오르게 하네요. 자, 스탠드하고 피규어가 <laughs> 등장했는데 <laughs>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어이, 잘 안 꼽아진다? 어이, 잘못하다가 부러지겠네, 부러지겠어. 자, 위에 신묘한 힘의 띠를 두르고 있는 이 캐릭터 이름 모르겠습니다. 제 스탠드 컬렉션에 하나 들어갈 게 하나 더 생겼습니다. 이게 총 몇 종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피규어를 get했고요. 자, 바로 자, 신묘한 초코 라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얼마나 신묘한 맛인지 한번 알아보죠. 오, 밀봉 잘 돼 있어. 이게 투명 용기라서 여러분들께 따로 따라 안 보여드려도 된다는 게 좀 마음이 드네요. 자, 마셔보겠습니다.
가나 초콜릿 우유, 거기서 바나나맛 첨가한 가나 초콜릿 통통 닭다리살 버거. 이거 리뷰에 들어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저 방금 밥 먹었어요. 그래서 전체 다는 못 먹겠고 이렇게 잘라서 단면도 보여드린 다음에 그 자른 그 버거 한 조각 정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오죠. 자, 통통 닭다리 버거라고 하네요. 제가 알기로 버거 패티에 쓰는 것들은 다 사람들이 잘 안 먹는 살을 갈아가지고 만든다는 이 말을 꺼낸 이유 자체가, 근데 여긴 닭다리살 버거라니까 이 질감 자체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는 게 우선적이라고 생각을 들고요. 그 다음에 신서유기 띠부띠부 실이 있다고 들어가 있는데 이거 어떤 실이 들어가 있는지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 그 스티커 모으던 시절 생각나네요.
안 되겠어!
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그래도 실은 안 찢어졌네요. 손오공 머리, 초사이언 머리 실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지금 신서유기 오에서 등장하는 것 같은데 은지원 씨가 끼고 다니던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오, 오, 신묘한 힘에 씌우니까 하나의 진짜 소품이 돼버렸어. 자, 이런 식의 단면도가 나오네요. 와, 와, 이런 식의 단면도가 나오네요. 진짜 대박이다. 단면도 말고 이렇게 마요네즈하고 감자, 양파 섞은 소스를 요 위에 뿌리고 그 다음에 닭다리살, 패티, 그 다음 맨 밑에 매운 소스 이렇게 뿌린 것 같은데 음, 매운 소스가 이렇게 좀 뿌려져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 빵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빵이 이렇게 몽실몽실하고 부드러워야 이게 좀 버거 먹을 맛이 나는데, 아, 씨유는 좀 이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샌드위치도 그렇고 버거도 그렇고 뭔가 겉을 싸고 있는 게 좀 맛이 좀 이상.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천오백 원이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퍽퍽해요. 씨유의 장점은 겉을 싸고 있는 건 맛없는데 안이 진짜 맛있어요. 씨유가 만든 샌드위치 중에 그 달걀 듬뿍 샌드위치인가 있을 거예요. 그, 그게 진짜 안이 미쳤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게. 근데 마찬가지로 또 겉이 좀 맛이 없어요. 이것도 딱 그런 느낌이에요. 바깥은 진짜 퍽퍽하고 맛이 없는데 패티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매운맛이랬는데 음, 별로 그렇게 맵지가 않은 것 같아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 못 먹는 분들 이거 먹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씨유하고 신서유기가 콜라보를 맺어가지고 만든 상품 두 가지 먹어보고 마셔봤는데 음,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건 이거. 제 스탠드 컬렉션에 하나 들어갈 수 있다는 거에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진짜 퀄리티 미쳤습니다. 어, 보는 것에 대해서 이제 행복감을 느끼는 제품일수록 퀄리티에 좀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퀄리티가 굉장하죠. 자세한 리뷰는 끝났고요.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 밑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 아시죠? 자, 다음엔 더, 더 리뷰스럽고 더 신기하고 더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와서 리뷰해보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리뷰맨 그 녀석이었고요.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Adiós!